대단하십니다. 귀하의 집요한 호기심과 불같은 실천력에 경하드리는 바입니다. 아, 귀하께서는 올 한 해 이천십칠 년도에도 무조건 건강하실 거고요. 하시는 족족 건승하실 거고요. 나날이 웃음 가득한 날들이 되실 것입니다. 미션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미션은 귀하께서 생각하시는 저를 한 단어나 한 문장으로 댓글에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미션은 귀하의 정확한 주소지를 저에게 댓글이나 카톡이나 문자나 그 어떤 방식으로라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귀하에게 현금이 가득한 사과 상자는 못 보내드려도 삼백 원짜리 우표와 파란색 소인이 찍힌 손편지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실망이시라고요? 그렇다면 마지막 손편지를 받아보신 것이 언제쯤이신가요? 아마 기억에도 없으실 것입니다. 제 편지 안에는 귀하의 만복과 행복을 빌어드리는 행운의 메시지가 가득할 것입니다. 자, 그럼 지금 바로 미션 일, 이 실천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.